한국어로도 번역되어 있는 마이클 하이저의 보이지 않는 영역. 이 책은 성경이 본래 가지고 있는 초자연적 세계관을 회복하는 것을 목표로 하는 책입니다. 로고스 바이블 소프트웨어를 제작하는 일에 참여한 그는 성경 저자들이 이해했던 영적 세계를 현대 독자들이 종종 간과한다고 주장하며 특히 하나님의 신적 회의, 영적 존재들의 역할, 그리고 선과 악의 우주적 전쟁에 대한 개념을 강조합니다. 방대한 주석을 포함하고 있는 이 책에서 저자는 고대 이스라엘과 초기 기독교인들이 어떻게 하나님의 보이지 않는 영역을 인식했는지를 탐구하면서 성경에서 언급되는 천사, 악령, 그리고 작은 신들에 대한 설명을 제공합니다. 하이저는 성경이 위계적인 영적 세계를 제시하며 야웨 하나님이 인간과 신적 존재들 모두를 다스리지만 그중 일부 존재들이 타락하여 반역했다고 설명합니다. 첫째, 하이저의 핵심 개념들 중 하나는 신적 회의, 즉 하나님이 우주를 다스리기 위해 활용하는 영적 존재들의 모임입니다. 이 개념은 다음과 같은 성경 구절을 통해 설명됩니다. 시편 팔십이 편 일 절은 하나님은 신들의 모임 가운데 서시며 그들 가운데서 심판하신다라고 되어 있고, 하이저의 출발은 바로 이 구절입니다. 욥기 이 장 일 절에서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여호와 앞에 나아가는데 사탄도 그들 가운데 있었다고 되어 있습니다. 하이저는 히브리어 엘로힘이 단순히 하나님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다양한 신적 존재들을 가리킬 수 있다고 주장합니다. 하지만 여호와는 최고의 하나님이며 이 신적 존재들을 다스리는 절대적인 통치자입니다. 일부 신적 존재들은 타락하여 하나님께 반역하였고 이후 성경에서 악한 영들이 되었습니다. 둘째, 하나님의 아들들의 타락과 네필림. 하이저는 창세기 육 장 일 절에서 사 절에 언급된 하나님의 아들들이 인간 여성들과 관계를 맺어 네필림을 낳았다고 해석합니다. 그는 이를 단순한 인간의 죄악이 아니라 타락한 신적 존재들이 인간 세계를 타락시키려는 초자연적인 사건으로 봅니다. 이 사건은 가나안 정복 이야기와 연결되며 가나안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대적했던 여러 부족들이 네필림과 연관이 있다고 설명됩니다. 하이저는 이러한 반역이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왜곡하려는 시도였다고 주장합니다. 셋째, 바벨탑과 민족들의 분배. 하이저는 창세기 십일 장에서 이 바벨탑 사건이 단순히 인간들이 언어적으로 흩어진 사건이 아니라 신적 세계에서도 중요한 변화가 일어난 순간이라고 주장합니다. 그는 신명기 삼십이 장을 중요한 해석의 열쇠로 사용합니다. 신명기 삼십이 장 팔 절 가장 높으신 분께서 여러 나라의 땅을 나누어 주시고 인류를 갈라놓으실 때에 이스라엘 자손의 수요대로 민족들의 경계를 갈라놓으셨다. 그러나 이스라엘은 여호와의 몫이라고 설명됩니다. 하이저는 이 구절이 하나님이 바벨탑 사건 이후 열방을 신적 존재들에게 배분하셨지만 이 존재들이 타락하여 각 나라에서 우상 숭배를 일으켰다는 뜻이라고 주장합니다. 결국 하나님과 이 타락한 신적 존재들 사이의 영적 전쟁이 시작된 것입니다. 넷째, 예수 그리스도와 열방의 회복. 신약에서는 예수 그리스도가 이 타락한 신적 존재들로부터 열방을 다시 하나님께로 회복시키는 메시아로 등장합니다. 하이저는 예수님의 사역을 초자연적인 전쟁으로 해석합니다. 특히 병고침, 귀신 축출과 같은 예수님의 사역은 모두 타락한 신적 존재들의 영향력을 무너뜨리는 것이었으며 결국 십자가에서의 죽음과 부활을 통해 이들의 권세가 꺾였습니다. 다섯째, 바울의 우주적 전쟁 신학. 하이저는 사도 바울의 서신에서 영적 전쟁 개념이 뚜렷하게 나타난다고 강조합니다. 에베소서 육 장 십이 절은 우리의 싸움은 인간을 적대자로 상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통치자들과 권세자들과 이 어두운 세계의 지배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한 영들을 상대로 하는 것입니다. 골로새서 이 장 십오 절에서는 예수님이 통치자들과 권세들을 무장 해제시키시고 십자가로 승리하셨다고 되어 있습니다. 바울은 예수님의 부활이 타락한 신적 존재들에 대한 승리를 의미한다고 보았습니다. 여섯째, 요한계시록과 최후의 승리. 하이저는 요한계시록이 우주적 전쟁의 최종 결말을 보여준다고 설명합니다. 타락한 영적 세력의 붕괴를 뜻하는 바벨론의 멸망, 사탄의 결박, 그리고 하나님의 창조 질서가 회복되는 새 하늘과 새 땅. 이로써 하나님의 왕국이 완전히 이루어지고 타락한 신적 존재들은 최종적으로 멸망하게 됩니다. 하이저의 보이지 않는 영역이라는 책은 독자들에게 성경이 가진 초자연적 세계관을 다시 회복할 것을 촉구합니다. 그는 현대 서구적 사고방식이 성경의 원래 문맥을 오해하게 만들었다고 주장하며 성경 속 초자연적 세계를 올바르게 이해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강조합니다. 하이저에 따르면 성경은 단순한 인간 역사책이 아니라 하나님과 반역한 신적 존재들 간의 영적 전쟁의 이야기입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성도들은 이 전쟁에서 하나님의 편에 서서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는 사명을 가지고 있으며 최종적으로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회복하실 것입니다.